현대사회를 구성하는 다양한 시스템의 기본은 반도체입니다. 스마트폰을 비롯해 자동차, 컴퓨터, 온라인 서비스의 기본을 이루는 것이 반도체라고 할 수 있죠. 반도체는 정보를 저장하는 메모리 반도체와 연산 논리를 수행하는 시스템 반도체로 구분됩니다. 메모리 반도체의 경우 소품종 대량 생산 방식으로 제작돼 주로 대기업이 설계부터 생산까지 담당하죠. 우리나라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을 중심으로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스템 반도체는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주로 중소기업이 설계하고 대기업이 생산하는 방식으로 제조되고 있습니다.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하는 기업을 팹리스라고 하고 생산하는 기업을 파운드리라고 칭합니다. 미국이 점유율 오십구 점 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대만이 이십일 점 삼 퍼센트의 점유율로 이 위를 달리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후발주자에 속해 메모리 반도체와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부족합니다.
예, 팹리스 기업들 같은 경우 크게 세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인력 이슈 문제, 두 번째는 금융 이슈 문제, 그리고 세 번째는 수요 연계 이슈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foundry shortage 문제 때문에 파운드리 이슈, 요 네 가지 문제점이 우리 팹리스 기업들이 겪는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foundry shortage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전 세계가 그 파운드리가 부족 현상이 있다 보니까 창업 기업 같은 경우는 규모도 작고 이제 신생 기업 같은 경우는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하는데 도전의 기회 자체가 이제 상실이 되고 있는 이 문제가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팹리스 현장에서 겪고 있는 문제들은 기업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이러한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중소벤처기업부는 교육기관과 기업, 기관이 한데 모여 문제점을 극복하고 팹리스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한 방안을 구상했습니다. 첫 번째 지원 방안으로는 현재 해외에 백 퍼센트 의존하고 있는 설계 자산, 즉 아이피의 국산화를 위해 개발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해외 아이피를 구매해 국내 팹리스에 제공하는 Common 아이피 Bank를 설립하기로 했죠. 또한 소량 위탁 생산 방식으로 인해 파운드리 확보가 어려운 국내 중소 팹리스를 위해 팹리스의 생산을 디자인하우스에서 묶음 발주하도록 시스템을 바꿔 팹리스들의 협상력을 높이고 안정적인 수급 체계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대기업에 필요한 기술을 보유한 중소 팹리스를 개발 단계부터 대기업과 함께하는 대스타 플랫폼도 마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요를 확보한 중견기업과 각 분야의 중소 팹리스들이 공동 기술 개발을 통해 안정적 판로를 확보할 수 있는 구조를 마련했습니다. 정부는 개발 비용을 최대 사십억 원까지 지원하고 중견기업은 노하우, 장비, 테스트 환경 등을 지원받을 수 있게 됐죠.
네, 이번에 그 중소기업부에서 발표한 시스템 반도체 지원 방안의 대책을 제가 살펴보았을 때, 어, 지금 굉장히 여러 팹리스들의 목소리를 진짜 오랜 기간 들으셨다는 것을 느껴질 만큼 자금 지원이나 아이피, 인력 양성, 그다음 파운드리, 그리고 수요 기업에 대한 부분들, 정말 딱딱 필요한 부분들만 잘 대책이 세워진 것 같아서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런 세부적인 내용들이 실제 이제 팹리스들이랑 서로 연계를 해서 잘 이루어질 수 있- 있으면은 앞으로 이런 시스템 반도체가 어, 팹리스도 그렇고 디자인하우스도 그렇고 수요 기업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같이 이제 상생을 해야 더 서로 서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관계인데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런 선순환의 그런 상생 관계가 마련이 돼서 이제 모두가 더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미 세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와 시스템 반도체 산업의 육성을 통해 종합 반도체 강국을 실현하기 위한 이번 팹리스 맞춤형 지원 정책. 이번 지원 정책은 다양한 팹리스들이 상생의 시스템 반도체 생태계를 조성하고 위기에 강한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을 견인할 것입니다.